맨날 녹화 버튼 누르는 걸 까먹네. <laughs> 맨날 까먹어.
내 고통이 도움이 된다.
전제압? 한꺼번에 두 명을.
침묵 덕후 힐 못하게 하고.
전진.
뺏어 뺏어 이득 많이 봤다.
바람직한 전투 능력.
경험치를 먹어볼까?
내가 널 부숴주마.
좋은데요?
스펠 못 쓰게 침묵
그것밖에
나쁘지 않.
더 버리시고.
안 되나? 전진.
유전자 증강 완료.
<laughs> 춤추는 거.
내가 널 부숴주마.
아!
내가 네 삶을 연장시켰다.
없어?
그 가치를 다할 수 있다. 나는 끝을 원한다. 나의 고통을 함께하라.
안 나오니? 그럼 이거 먹자.
전진. 이놈을 불태워주지.
응, 미드라인 경험치 한번 먹어줘야 되겠다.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치유 잘 받았네.
승리를 쟁취하자. 이놈을 불태워주지.
공생체 이식.
우와!
주고.
능력 증강. 바람직한 전투 능력.
안 돼!
끝이 보인다. 이것밖에 안 되나?
특성을 선택하세요.
아이고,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
아니, 근데 사리는 건 둘째치고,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이랑 빼야 되는 타이밍이 있잖아요.
합리적인 요청이야.
그게 참 어려운 건데, 우린 그게 되게 안 되는 거야.
불 붙었다고요.
나 포함해서. 되게 안 돼. 그래서 쓸데없이 피 다 빼고 나중에 진짜 들어가야 될 때는 피가 없어갖고 너무 힘들고 막 이런 거 있지.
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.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
끝이 보인다.
우리 좀 그래.
찬란하게 빛나리라.
근데 이거 정리해줘야 되는데.
나의 고통을
생물체 아바투르, 당신과 함께함.
끝없는 고통.
우와!
전진.
죽을 뻔했잖아.
좋아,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.
근데 이거 쫄고 도망갔으면 죽었을 것 같아, 진짜로.
수호병들아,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.
근데 안 쫄고 그냥 계속 평타 때려가지고 다행이었지.
치료해줘서 고맙네.
어, 용 썼을 때는 어 그냥 딜교 안 해주는 게 그냥 어, 너 용 뺐어?
나의 고통을 함께하라.
어, 우리 잠깐 빠져있다 올게 뭐 이런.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한 명 내고.
내가 네 삶을 연장시켜 그
그냥
특성을 선택하세요.
가치를 더한다.
아깝다. 지뢰 아니면은 괜찮아.
끝이 보인다. 나의 고통을 함께하라.
켈투는 아무것도 못할 것이야. 아, 근데 이거 다 올라가면은 나 못 간다 이거.
이것밖에 안 되나? 자, 서둘러.
보시고
좋은데요?
그렇게 하지.
사살 확인.
이것밖에 안 되나?
이 치료가 최선인가? 치료해줘서 고맙네.
내가 널 부숴주마. 나는 끝을 원한다.
나이스. 응.
이놈을 불태워주지.
공생고리 연결 개선됨.
치료 계속 부탁합니다.
이놈을 불태워주지. 그래야 한다.
이거 아래 막아줘야 되는데.
더 강해지고 개선됨.
아니, 침묵 좀 너무 짧게 깔았다.
끝을 원한다. 내가 널 부숴주마.
침묵 너무 안쪽에 깔았네. 더 멀리 깔았으면 잡았겠다. 까비.
이놈 실력 좀 볼까? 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너무 가깝게 깔았다.
승리를 쟁취하자. 이놈 실력 좀 볼까?
블레이즈 뒤로 가는 거 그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거리가.
이놈을 불태워주지. 전진.
나이스.
좋은데요? 특성을 선택하세요. 한꺼번에 두 명을! 세 명째? <laughs> 네 명째?
나이스.
그렇게 하지.
예상했던 결과.
이놈 실력 좀 볼까?
무자비.
내려가자. 고고싱.
이놈 실력 좀 볼까?
깔끔하게 이기고 디트로이트 엔딩 보면 되겠어.
이동. 나의 고통을 함께하라.
여기서도 다 살려고 그러니까 오늘 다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다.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다.
이놈 실력 좀 볼까?
아, 어느 누구 하나 잃고 싶지 않아. 이거 여기 압박해도 될 것 같아요. 한조 탑이에요?
사원의 마법은 이제 잠들 것이다.
음, 라인이 없네.
내 생각이 바뀌기 전까지.
갈라 그랬구나.
망설일 것 없다.
이걸 지금 치료라고 하는 건가?
좋았어!
승리를 쟁취하자. 나의 고통을 함께하라. 알자.
치료해줘서 고맙네.
끝없는 고통을 안겨줘.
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
요새를 파괴했어요. 훌륭한 마무리였어요.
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
아이, 친구 저쪽으로 들어왔어. 둘 다 날아올랐어.
그래야 한다면 이놈 실력 좀 볼까?
응, 한 번 끊었는데 저 정크랫 거 끊었어야 돼요.
그것밖에 안 되나?
우바님!
망설일 것 없다. 공격했어.
특성을 선택하세요.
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
한 명 빼고!
야, 너도 쓸모가 있겠다.
한꺼번에 두 명을?
정크랫 중매 조심하고.
예상했던
세 명째?
세 명째.
이동. 그것밖에 안 되나?
작전상 후퇴해야겠습니다. 있잖아요. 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지 않아요?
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
폭주!
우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좀 그럴라나?
승리를 쟁취하자.
그럼요. 그것은 기본이지. 이러고 이제 나중에 못해. <laughs> 이제 이러고 이제 못하는 거지.
끝이 보인다. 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아. 야. 원, 투.
이놈을 불태워주지.
있잖아요. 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지 않아요?
한 명 보내고.
아, 안 돼. 내 초강타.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지.
자세 좋은데요?
아,
한꺼번에 두 명을.
생기롭게.
둘 다 아주 뛰어오르겠다고.
내가 널 부숴주마.
폭풍의 영웅!
폭풍의 영웅. 아, 내 초강타는 빗나갔어.
니놈 시험 좀 볼까?
아,
내 고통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.
내 초강타는 빗나갔어.
끝이 보인다.
내 사원의 빛이 사그라지는구나.
이거 먹을까?
하지만 빛은 다시 돌아오리.
이것밖에 안 되나?
탑에 애들 있어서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.
음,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
특성을 선택하세요.
전진.
좋았어!
망설일 것 없다.
음, 보기처럼 나약하진 않아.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
내 손 안에 있다.
한꺼번에 두 명을!
끝이 보인다.
세 명째!
나이스. 이거 성체 밀면 되겠다.
아, 너도 쓸모가 있긴 하군.
한 명 보내고!
아, 이거 안 걸렸으면 조금 더
너도 이제 깨달았겠지.
밀어보자. 아, 근데 하루 진짜 짜증나겠다.
망설일 것 없다. 이동.
에이.
이놈을 불태워주지.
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. 곧 사원들이 나
잘 가라, 요새야.
꺼져!
이 치료가 최선인가?
나 mana가 없다.
자세 좋은데요?
이것밖에 안 되나?
보기처럼 나약하진 않구나.
한꺼번에 두 명을 세 명째!
나이스.
작전상 후퇴해야겠습니다.
승리를 쟁취하자.
바람직한 전투 능력.
좋아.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지.
나의 말 사원을 휘감는
공생고리 연결
너무 다
저 mana 없어요?
개선됨.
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.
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
작전상 후퇴해야겠습니다.
음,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
치료 계속 부탁합니다.
끝이 보인다.
음, 끊고.
좋았어! 한꺼번에 두 명을! 세 명째!
난 물러나야겠다. 이 실패의 책임은
수고하셨어요. 이겼다. 우후. 이겼구만요.
승리!
승리. 백삼십구. 어, 오예, 엠브이피.